동진 옷이 장난 아닌데?
동진이 이제 4일차 때부터 활약한다 했어.
4회차 때부터? 지금 6회인데?
4일차 때부터.
아, 4일차.
익명의 단체 토킹룸?
경쟁자들.
경쟁자로 표현하긴 하네.
동진 어떻게 생각해? 이렇게 물어보는 거지.
자유롭게 물어볼 수 있는 거네. 너가 X면 너한테 너에 대해서 물어보는 게 아니라
응, 배경이 실강조 사투리를.
다 다른 사람 물어보네. 이게 좋은 건지 나쁜 건지 모르겠다. 난 약간 자존심 상할 것 같은데.
그러니까 이거는 이 마음이야, 오빠가? 유라가 말한 말.
어, 아플 것 같은 건 아니고. 그러니까 그래도 3명 정도 선택할 만하지 않나?
자존심 상해?
약간 이런.
나를?
내가 만나는 사람이.
노란색 옷 입었다고 노란색에 넣었나? 한 명 빼놓고 다 X한테 마음이 없네.
그러게.
아, 티 나는 것 같다고. 저렇게 얘기한다고? 똥쪽 같은데? 저거 근데 뭔가 광태라고 알 것 같아, 광태가.
그러니까.
아, 주원이. 주원이 광태라고 알 것 같아. 저 누가 봐도 희연 같은데? 그치, 말투랑 그런 게?
근데 저거 봐, 저 말투는 너무 광태 아니야?
오, 도발하네. 광태.
광태.
동진 왜 한마디도 안 해? <laughs> 한번 열심히 잘 해보세요. 그럼 주원이 과연 정리를 한 걸까? 아니면은 정리를 안 한 걸까?
안 한 것 같은데?
정리 안 된 것 같아?
음.
그니까.
약간 그럴 것 같아. 다혜가 너무 X를 생각하는 게 있어 보이니까.
보이니까. 응. 아니, 이게 남자들은 다 1순위, 2순위까지 생각을 해두는 것 같아. 약간 이런 프로그램 같은 데에서 보면은 보통.
근데 누군가한테 올인하진 않을 것 같아, 나한테도. 며칠 했다고.
근데 그치. 맞아, 그건 맞아. 왜냐면 다 알아보려고 나간 거 맞으니까.
그냥 다, 나 나갔으면은 X만 좀 높고 나머지 비슷하지 않을까?
응. 아, 호감도에 대한 마음이?
어, 처음 목소리가 방금
그치. 아, 나 진짜 소름 돋아.
소름 돋아?
와, 나 진짜 소름 돋아. 아니, 어떻게 이렇게 새로. 그니까.
올라갈 때 같이 올라가?
와, 이렇게 찜시킨다고? 진짜? 와, 진짜 재밌다. 여기 허벅지에서부터 소름 돋았어. 소름 맞지? 어떡해? 진짜 어떻게 알아차렸어? 아니, 나 무슨 공포영화 보는 줄? 저희 몇 명이서 얘기하는 거죠? 이러는 거. 당연한 거 아니야? 새로운 목소리 누구일 것 같아요.
PD님? 이러진 않을 거 아니야.
<laughs>
아니, 여잔데?
와, 여자였어? 남자가 아니라? 와, 이것도 충격적이다, 그지? 아, 진짜 대박이다. 진짜 헷갈리겠다. 남자라고 생각했는데 남자가 나한테 데이트 신청을?
나 오늘 바로 가는 거야, 지금?
모르겠어. 그런가 보다. 거의 바로 가나 보다. 주원 인기 많네? 놀이공원? 놀이공원 좋아한다고 한 거?
말투? 알아차린 거 보고 고른 거 아니야? 어떻게 알았지? 이렇게 하고.
정신 나간 프로. 재밌다, 근데. 어떻게. 내가 말했지, 놀이공원.
아, 그랬어?
어.
찡긋?
찡긋의 웃음? 너무 좋아하네.
몰래 보고 찡긋?
서로 잘 맞을 것 같아, 둘이.
엄청 활동적인가 보다.
어떨 것 같아, 저기 있으면?
내가?
어.
어, 애초에 안 뽑혔을 거야.
<laughs> 난
놀이공원 가지고 싶다고 안 했을 거야.
큰일 났네. 주원 좋아하는 사람 많은데. 어제 그렇게 싸웠는데? 뭔가 상정이 제일 호감 가할 스타일이 주원밖에 없는 것 같아. 있다고 한다면 동진? flirting을 너무 하네.
들어갈 때 손잡고 들어가는 거 아니야?
주원. 아, 누구 많이 닮았는데 누구지? 저 하이텐션 보는 거 자체로 힘들어?
하이텐션 힘들어. 아 뭐야, 마리오 카트네?
하러 갈까? 나 저거 좋아하는데? 난 져주려고 하는 거 싫어.
내가 안 져주잖아.
내가 이긴 적도 있잖아, 근데.
<laughs> 왜 화내니? 왜 화내니 얘야.
<laughs> 킹받게 하잖니, 지금. 안 되겠다. 오락실 한번 가야겠네, 오랜만에.
맞으러 가자는 느낌인데? 고향 만두네? 맛있겠다. 뭐 이렇게 많이 해? 둘이 하는데?
재밌네? 오, 와. 광태도 역시 운동을 좀 하는 사람이네.
안 하는 사람 아닌 것
유정이랑 다해 쓰는 방에 옆쪽에 침대 하나 더 놔주겠다, 그러면. 역시 여자는 예쁘고 봐야 돼. 맞잖아.
같아. <laughs> 나한테 그러니.
오빠도 유정 좋아하는 거 다 알아. 영상 보다 보면 다 느껴져. 오빠가 제일 많이 언급한 사람이 유정밖에 없어.
래퍼야 방금? 뭐야. <laughs> 오빠가 유정 좋아하는 거다. 다해 뭐 했는지 안 보여줬어.
석양 뭐 했는지도 안 보였어?
데이트하고 온 거 아니야? 여자도 똑같이 한 명 있었는데 편집을 안 보여주다가
아닐걸? 그렇다기엔 너무 프리하게 입고 나가지 않았어?
외딴 섬 느낌?
아, 그래?
그래 서로 잘 되고 나가는 거야.
저래가지고 공부가 돼 있어? 재밌네. 아, 둘이 잘 맞네. 그지?
동진이랑 광태?
어.
아 그러면 저건 티 벗어야지.
그러니까 저 노란색 티 벗어야지. 쫄티 입고 나와야지.
아니 아니 아예 안 입어야지.
무슨 말이야.
앞치마만 해야지.
그럼 신고당해. 쇠술 바이브.
뭔가 놀림 받을 것 같더라 저기서.
주석산석 개주는 거. 아, 너무 웃기다. 내 사람이 인기 많아지면은 괜히 불안해지고 그런 거잖아.
들켰어?
아, 그래가지고 여기 흘러서 이렇게 먹었어. 오빠 입에서 떨어진 걸 내가 먹었어.
진짜 뭐 주는 줄 알았는데. 아, 못 봤어 못 봤어 못 봤어.
동진 봤어 지금? 아, 지금 너무 집중했나?
동진 아예 딴 데 보고 있었어. 거울에 비친 거 보니까.
아, 그랬어?
근데 이만큼 이런 만큼 이제 앞으로가 더 재밌는 거 아니야?
응. 그치?
야.
야!
귀여운데 뭔가?
귀엽다.
어떡해요 이랬는데.
어, 괜찮아요? <laughs> 들켰다.
아 이거 진짜 웃기다 이거는.
어, 저게 X라고 의심을 안 받으려면 다른 사람이 실수하면 야! 또 나와야 돼.
일부러 해야지.
어, 새로운 사람 많네.
진짜 떨리겠다. 나 못 가. 아, 나 심장 떨려.
저기 안에 있는 사람이라면?
내가 지금
떨린다고? <laughs> 재밌네. 오빠 왜 떨리니? 입주를 축하드립니다.
누가 담요를 챙겨줄까?
아, 치마 입었으니까?
어.
오, 그 담요 생각하는 사람 자체가 없을 것 같은데? 좀 많이 챙겨주나 보네, 담요를.
<laughs> 아, 나 말하지 마.
오빠 <laughs> 차
나 안 말해 이제. 너 분량 걱정 해라 이제.
왜 협박해? <laughs> 뭐 하는 거야?
근데 약간 비슷한데 둘이? 얼굴이?
그지?
휘연이랑?
그러니까 되게 신기하다. 그러네, 광태가 말이 없네.
쇼트트랙?
찢어서 봤어, 공상정.
공상정? 야, 이제 나 자료화면 나오겠다.
어, 오케이, 오케이. 아니, 얼굴이 너무 익숙한 거야. 내가 계속 누구 닮았다 그랬잖아.
얘랑 누구랑 X였던 거잖아.
와. 그것도 너무 좋은데?
멋있다. 근데 사람 참 이런 게 참 재밌긴 해. 세상에 참 다양한 사람들이 있어.
응.
어떻게 할 거야, 광태? 광태 아무 표정을 못 짓는데?
응. 아무 말 자체를 안 하는데? 맞아.
다혜가 뭔가 약간 그런 섬세함이 있는 것 같아.
응.
보는.
맞아. 다혜가 섬세함이 있지.
그리고 혜원도 그래. 혜원도 약간 조용히 잘 보는 스타일이고, 동태 나왔다.
어, 약간, 그치. 예리한 스타일이라서. <laughs> 대박이야. 야, 이거, 성균, 이건 대박인데? 우리 오빠 대박이다.
내가 선점했다고 해줘.
아니, 진짜로. <laughs> 아니, 진짜. 아니, 왜냐면, 오빠가 <laughs> 동태 했잖아. 동태, 광태랑 동진 합쳐서 동태라고 했잖아.
동진.
근데 지금 동태 나왔지? 근데 용진한테 동진이라 그랬나?
어,
근데 그날도 동진 나왔잖아.
동진 나왔어? 아, 맞네, 뒤에.
했잖아. 어.
아, 그러네.
오빠 이용진이랑 뭐 있는 거 아니야?
<laughs> 쟤네 커플이 지금 그거네. 다 먹고 있네. 서경주원이.
인기쟁이들이 만났네.
광태 멋있네.
노력형 인재. 그래, 인정. 원래 사랑도 쟁취야.
주원, 상정. 유정, 주원. 혜원, 휘연.
저렇게 혼잣말 한다고?
전화하는 거 아니야?
어?
너가 전화하는 거 아니야?
엄마한테 전화하는 거 아니야? 드디어 웃네. 드디어 웃어. 혜원이. 둘이 키스하러 나가야겠는데?
뭐야? 누가 다리 건 거 아니야?
아니 진짜 저게 뭐냐고.
혜원이는 100%라고 생각하겠.
아니 근데
자연스럽다. 저건 일부러라 해도 근데 너무 자연스러워.
아니 그래. 아니 중심 못 잡는 느낌이 아니야. 그냥 엉덩이를 대고 갔잖아.
아, 근데 모르지. 유정 진짜 표정을 못 숨기네. <laughs> 말했지.
음.
주원 안 보냈다. 유정한테.
그니까 <laughs> 그렇게 된다니까. 어이없지. 나 같아도 어이없어. 맞잖아. 나한테 데이트하자 해놓고 다른 여자한테 문자 보내면 만약에 그 엉덩이를 먼저 댔다면 서경이었을 것 같아. 근데 엉덩이를 나중에 댔으니까 상정이다. 아 근데 리드해줘요는 좀 세네.
그러면 어떨 것 같아, 너? 리드하고 싶을 것 같아?
토하고 싶을 것 같은데? 그러니까 처음 들어왔으니까 데이트도 같이 처음 했고
그러니까 보낼 수밖에 없어. 넌 약간 여기저기 이렇게 애매하게 하다가, 그러니까 타이밍이 항상 이게 야속하잖아.
확실하게 해야지. 저렇게 되면 이도 저도 안 돼.
원래 이렇게 안 보냈었어.
그냥 행복했으면 좋겠는 거지.
0이잖아, 0.
기분이 확 가라앉네. 공기놀이를 한다고? 맞네. 도너츠 사러 가고. 내가 봤을 때 유정 스타일이 자기가 좋아하는 사람 만나야 되는 것 같아. 안 그러면은 그냥
별 감정이 없어? 다해.
울지 마. 이게 눈에 아예 안 보이는 게 나을 것 같아서 그냥 온 것 같아. 짜증날 것 같아 그냥.
어?
이거 약간 그러니까 X를 못 끊어냈다는 거지.
그냥 진짜 사람으로서의 응원. 저런 사람이 한 명씩 생길 수 있지.
마음에 드는 건 아니지만
그냥 뭔가 위로해주는 사람? 진짜? 왜 또 이런 신경 쓰는 듯한 BGM 까냐고. 신경 안 쓰면서, 그지? 또 자리 피한다, 또.
도와주러 가는 거 아니야?
그래, 둘이 대화 좀 해라. 진짜 광태는, 아, 근데,
들어와도 되는 거지? 원래.
아, 그래서 내일 뭐인가 보다.
뭐가?
6화.
아, 제목이었어?
제목, 내일 뭐해. 2층의 킹.
킹태. 근데 비호감 아닌 것 같아, 광태. 띠딘. 와, 타이밍 뭐야.
그러니까 나는, 내가 유정이었으면 좀 어이없을 것 같아. 지목 데이트.
그러면 막 1대3 이렇게 데이트 할 수도 있겠어.
맞아, 맞아.
진짜로?
주원이 좀 신경을 쓰이나 보다, 그지? 그러니까 석영을 선택하는 사람이 있었나 봐.
아,
그래서 멘탈이 좀 부셔졌다는데? 근데 6화 뭔가 오늘 좀 빨리 지나간 것 같지 않아? 시간?
그런 것 같기도 해.
그지? 안녕!